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1192회차 로또 복기풀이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1192회차 출연번호는 10번, 16번, 23번, 36번, 39번, 40번, 보너스가 11번이 출연했습니다. 단번대가 없었고요. 2열수는 11번이 2열이 됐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예측 한번 봅니다. 구독자 예측에서는 두 수가 있었네요. 16번과 10번이 있었고요. 예절 강자분들 중에서는 10번만 있었네요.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 추천수 7수 중에서 제가 조금 여기 옮기는 과정에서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16번, 10번 요거를 제가 옮기는 과정에서 구독자 예측을 여기다 옮겼습니다. 실질적으로는 토요일까지 40번과 36번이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조금 옮기는 과정에서 제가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옮겨준 거를 기준으로 해서는 중복수라서 두 수가 있었네요. 10번과 16번 두 수가 있었고요. 22개 압축 번호 중에서 제가 나머지 4주 패턴수에서 4수, 숨은 패턴수에서 4수 가져왔는데 그 중에서 39번과 11번이 출연했습니다. 그나마 22개 압축 번호 중에서 10번, 16번, 11번, 39번 4수가 출연했네요. 총 보너스 같이 7수 중에서 4수면은 확률보다 조금 더 높은 그런 적중률입니다. 제가 옮기는 과정에서 36번과 40번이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좀 올렸어야 되는데 또 토요일 날 이렇게 예측을 올려주셔가지고 그것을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토요일 날 주로 올리시니까요. 딱 한 수 예측 보면은 그 명단이 있습니다. 잘 참고로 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실전 강자분들 토요일 끝까지 올린 걸 하면은 여기 6수가 다 있었죠. 그런 아쉬움은 있습니다. 제가 또 조금 실수도 했고요. 여기 올리는데. 그렇습니다. 우리 예절 강자분들, 실전 강자분들 중에 통계에 잡히지 않은 나머지 분들 잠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예절 강자분들부터 먼저 풀어봅니다. 우리 코코리님이 38, 39 예측해 주셨는데 39번 출연했고요. 백만불님이 22, 23번 예측해 주셨는데 23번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김정환님 역시 10번 적중해 주셨고요. 정수고님 36번 깔끔하게 또 이렇게 적중해 주셨습니다. 우리 김강래님은 근래 들어서 상당히 예절력이 강합니다. 직전에도 적중하셨고 이번에도 16번 적중하셨습니다. 우리 또 김정환님은 한 번 쉬고 한 번 적중하고 이 또 패턴을 그대로 지켜가시네요.
이번 회차는 총 5분입니까? 그렇게 많은 적중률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직전에 적중하신 분들 중에서는 이렇게 한 분만 또 이렇게 김강래님 적중하셨는데 이번 회차도 빠지지 않고 또 16번 적중해 주셨네요. 김강래님 잘 참고를 해 주시고요. 또 이번 회차 적중하신 분들 다음 회차도 잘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그 실전 강자분들 중에서는 우리 우퍼님이 36, 37 하셔서 36번 적중해 주셨습니다. 우퍼님도 토요일 날 또 예측을 올려주셨습니다. 딱 한 수 예측에. 그리고 기온양이님도 40번 또 깔끔하게 적중해 주셨네요. 근래에 들어서 우리 실전 강자분들 딱 한 수 예측 보면 명단 다 있습니다. 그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10분 정도 이렇게 예측해 주시는데 그 중에서 총 10수 중에서 두세 수씩 이렇게 출연해 주니까 그거 상당히 확률이 높습니다. 우리 실전 강자분들 이렇게 추천해 주시는 번호 잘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될 수 있으면은 금요일까지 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주 패턴수입니다. 사주 패턴수에선 두 수가 출연했네요. 11번과 23번. 근래 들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적중률이 높으면 상대적으로 숨은 패턴수나 사주 패턴수에서 적중률이 낮겠습니다만은 우리 구독자분들 예측이 조금 많이 빗나가면은 실질적으로 사주 패턴수나 숨은 패턴수에서 많이 출연하겠죠. 근데 근래 들어와서는 장기 미출수라든지 숨은 패턴수에서 많이 출연합니다. 숨은 패턴수는 최근 한 달 동안 출연하지 않은 그런 숫자들입니다. 전전 회차도 여기서 좀 많이 출연했고요. 이번 회차도 36, 39, 40번 여기서 세 수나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소스넷 예측번호 7수 중에서도 딱 한 수만 적중했습니다. 출연했네요. 7수 중에서 한 수는 그냥 확률이죠. 확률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1191회차 1번 4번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1번과 궁합이 좋은 숫자들, 그런 숫자를 쭉 한번 찾아가 봤는데 실질적으로 번호는 거기 옆에 차수나 이번 회차 출연하는 그런 번호들이 여기에 다 있지 않습니까? 23번, 36번, 11번, 36, 39, 요 10번, 요 40번, 요 권래에 다 있었습니다만은 이걸 또 궁합수를 찾아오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1번과 가장 직전의 차, 요 1번과 가장 궁합이 좋은 숫자가 4번 아닙니까? 근데 이제 여기 수리학적으로 4번은 0 플러스 4는 장 4죠. 40번도 4 플러스 0은 4번입니다. 그렇게 보면은 요건 조금 수리학적으로 풀이합니다만은 1번과 아주 궁합이 좋은 4번이 40번으로 출연했다. 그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1번으로 출발하는 그런 패턴을 쭉 찾아가 보니까 이번에 출연하는 그런 번호들이 차수에 주로 많이 있었다. 그런 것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궁합수라는 것은 반드시 존재하니까요. 여기서 뭐 두 수나 세 수만 건지더라도 그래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는 계속 이런 요 기둥수를 중심으로 해서 함께 출연하는 이런 번호들은 제가 잘 한번 기록하면서 통계도 내보고, 또 이번에 1번이 출연했을 때 그 다음에 차 출연한 번호가 36번은 실질적으로 출연했으니까 이런 것도 잘 기록해서 이 궁합수가 어떻게 이렇게 움직이고 적용하는지 계속 이런 체크를 해나가면서 좀 적중률이 확률이 높게끔 제가 한번 기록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190회차 복기 간단하게 풀어봤는데요. 22개 압축번호 중에서도 실질적으로는 예측한 번호 중에서 4수면은 확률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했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저 또한 확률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근래의 특징은 숨은 패턴수에서 조금 많이 출현한다는 것, 그런 것이 특징이네요. 자, 이렇게 1192회차 복기 간단하게 풀어봤고요. 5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5등 이상 당첨되시지 않은 분들은 또 다음 회차를 희망해보고 기대해봅니다. 자, 1192회차 복기 이것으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풍성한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